예수님이 말씀의 모습으로 지금도 오십니다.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무 기쁜 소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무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 들으면 기분 좋지요. 요즘 뭐 기쁜 소식 들으신 거 있습니까? 저는 뭐 하나 있어요. 연우가 퇴원했죠. 예, 우리 연우가 이렇게 인큐베타에 있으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가슴 졸였는데 연우가 퇴원을 해서 이렇게 또 엄마 분유도 먹고 그런 소식들을 들으니까 제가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제가 이렇게 기쁜 소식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면 지금 청년들은 좀 모르는데 저 때 삐삐가 있었어요. 삐삐가 있는데 그 삐삐가 번호가 이렇게 찍히고 공중전화에 가면 음성사서함에 녹음된 내용을 들 수 있는데 수업 중에 숫자 하나가 찍힌 거예요. 열렬히 35 10, 12, 35. 얼마나 가슴이 뛰고 수업이 머리 안 들어왔는지 몰라요. 어떤 자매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서 열렬히 사모라고 했을까? 막 그 소식, 그 삐삐 번호를 보니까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그래서 막 기다리자마자 막 공중전화로 달려갔어요. 그때는 또 삐삐가 다 보급돼 갖고 아시죠? 공중전화 줄도 길었다고. 그래서 사서함 1번을 넣고 들었더니 제가 섬기는 초등부 전도사님이셨어요. 일 시키려고. 예, 뭐 속았지 이러면서 이거 들으면 교회로 뭐 학교 끝나면 빨리 와, 뭐 성탄절 준비해야 돼 막 이러더라고. 막 공중전화 전화기 막 내가 집어 던지고 막 삐삐 이런 거 필요 없다고 그러고 막 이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 참 기분 좋은 소식 들으면 좋은데요. 진짜 기분 좋은 소식 중에 기분 좋은 소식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인 줄 믿습니다. 근데 솔직히 별로 기쁘지 않아요. 우리 아까도 메리 크리스마스 했는데 집 청약 당첨된 거에 비하면 10분의 1도 아닌 것 같아요. 막 어떤 분 막 전화해서 막 목소리가 떨리더라고. 목사님, 목사님 됐어요, 됐어요 막 이러더라고. 그럼 우리도 그렇게 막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오신 게 정말 좋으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제가 유대인들하고 인사를 하는 거 실제 유대인들을 봤거든요. 샬롬이라고 인사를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뭐 샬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모르는 사람인데도 서로 끌어안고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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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막 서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솔직히 청약보다 예수님이 오신 사건이 기쁘지 않은 거예요. 열렬히 사모 삐삐 찍히는 것보다 예수님이 기쁘지 않은 거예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니까 어떻게 했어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어떤 분은 막 이미 이제 주무실 준비하고 계시고. 오늘 누가복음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오신 것이 우리에게 2000년 전의 기쁨이 아니라 들판에 있는 목자들의 기쁨이 아니라 나의 기쁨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회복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 번째가요, 혼자가 아닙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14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다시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하늘엔 예수님이 오신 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뭐래요? 평화래요. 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늘과 땅이 열린 줄 믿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몰라요. 우리의 삶은 그대로인 것 같고 우리의 아픔은 반복되는 것 같아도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 오신 게 왜 안 기쁜지 아세요? 우리 삶 가운데 변함없이 문제들이 반복되거든요. 지금 내 현재가 그렇게 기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오신 사실이 그렇게 기쁘지 않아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더 나아가서요, 신앙이 좋은 사람이나 신앙이 약한 사람이나 고난의 패턴이 비슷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사업에 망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사업에 실패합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병에 걸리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병에 걸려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부부간에 문제가 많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부부간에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똑같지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내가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사실이 기쁘지 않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혼자가 아닌 사실이 가장 큰 다른 점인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아프지만 믿는 사람도 아파요. 그런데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도 실패하고 우리도 실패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의 아픔 가운데, 우리의 실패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들판의 목자들은 제가 한번 설명했었어요. 성탄절에. 그렇게 좋은 직업군이 아니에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막장입니다. 목자는 두 종류가 있었어요. 양을 소유하고 있는 굉장히 괜찮은 목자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건물주 같은 거죠. 양을 소유하고 있다는 건 이 당시에 정말 부유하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 소유한 목자들의 양을 대신 맡아 키우는 들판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들판의 목자들은 주로 하다 하다 밀려서 밀려서 들판의 목자를 해요. 왜냐하면 들판의 목자들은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양을 지켜야 되는데 양이 죽거나 도망가거나 <clears throat> 늑대에 잡혀 물리면 이걸 본인이 다 변상해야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 문헌을 보면 한 달 월급이 1,000원에서 3,000원이거든요. 양 한 마리의 평균값이 이 당시 지금의 경제적 가치로 환산하면 40만 원 정도예요. 근데 평균 한 달에 한두 마리 정도가 사라졌다고 해요. 이 사람들 여기서 헤어나올 수 없는 거예요. 채무에서.
경제적인 빚에서 헤어나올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은 채무가 해결되는 거겠죠. 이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은 로또를 맞는 거겠죠. 그런데 이 목자들이 그 소중한 양떼들 잃어버리거나 죽으면 자기의 채무가 상상할 수 없이 늘어나는 그 양떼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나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목자들의 삶, 그 빚을 다 떠안고 들판에서 밤을 새면서 외롭고 두렵게 보내야 되는 인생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혼자가 아닌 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걸 천사가 뭐라고 그러죠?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여기 그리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놀라운 기쁨인 것은요, 그대로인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제가 목회의 여정을 한 해 동안 다 뒤돌아보면서, 저는 일기를 매일 쓰거든요. 목회 여정을 뒤돌아보면서 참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준비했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함께해 주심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저는 실수했고 넘어졌어요. 저는 아팠고 저는 속상했습니다. 성도들과 투닥투닥하기도 정말 많이 한 목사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은 설교 들을 땐 좋지만 1대1로 대화하면 참 거시기예요. 그래서 저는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약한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뒤돌아보니까요, 저의 연약함은 그대로고 저의 문제는 그대로고 저의 목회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약점도 우리 성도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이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제 삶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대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제 삶은 아픔 가운데 있는 것 같은데 아픔이 그대로 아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이게 우리에게 진짜 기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앞으로, 우리의 현재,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들판의 목자들은 너무 좋은 거예요. 혼자였잖아요. 이 빚을 내가 떠안아야 되잖아요. 내가 잘못해서 잃어버리는 양이 아닌데 다 책임져야 했잖아요. 절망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목자들을 증인으로, 주인공으로 세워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은 여기서 갈려지는 거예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믿음으로 붙들 때 우리의 삶은 놀라운 하나님의 반전의 연속인 줄 믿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연속인 줄 믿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퍼즐이 하나하나 맞춰져 가는 놀라운 아름다운 그림의 연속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탄절의 기쁜 이유가 뭐냐고요? 케이크를 먹어서 선물을 받아서 연인 간의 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하루 쉬기 때문에, 그냥 캐롤을 듣고 반짝반짝하는 트리가 기분을 들뜨게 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면서 준비하면서 들뜨기 때문에? 아니요. 성탄절이 진짜 기쁜 건요, 우리 영혼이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 가운데, 어떤 연약함 가운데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 되게 안타까운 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혼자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내 문제는, 내 삶은 나 혼자 치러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통해서 나를 깎을 걸 깎으시고, 넓힐 걸 넓히시고, 변화시킬 걸 변화시키시고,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실 걸 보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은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을 때까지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천국에서도요, 우리가 죽는 순간 믿는 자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목자 되신 하나님이 죽는다고 인도 안 하겠어요? 죽음을 좀 두려워하지 마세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사실은 죽음에 대한 공포를 되게 많이 갖고 있는 분들 많아요. 건강에 대한 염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충분히 이해해요. 저도 그래요. 저도 어느 날 갑자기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데 두려울 때 떠오르는 게 있어요. 이 땅에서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죽음 가운데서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확신이 있어요. 이 땅에서 저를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죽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인도하실 거예요. 어디로? 천국으로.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죽었는데 제가 천국을 못 찾으면 어떡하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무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죽는 순간에 왕께서는 친히 자기 백성을 맞이하러 오십니다. 이 땅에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천국의 문까지도 목자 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임종 예배를 드려요. 임종 예배를 드리면 되게 이렇게 임종 예배가 쉽지 않은데, 왜냐하면 그 딱 타이밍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제가 귀에 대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 염려하지 마세요, 집사님. 하나님이 인도하러 오실 것입니다. 집사님이 이 땅에서 혼자가 아니었듯 저 하늘로 가는 모든 과정에도 혼자가 아닙니다. 그분의 손을 잡고 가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영광과 땅의 평안이 연결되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되고 동행하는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기쁜 소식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15절 말씀 읽어보세요. 15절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목자들의 소망은 무언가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 몰랐지만 그들은 신앙 가운데 메시아를 만나고 보는 것이 자신들의 인생의 소망이고 희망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천사들이 들판의 목자들을 찾아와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 왕이 오셨음을, 메시아가, 구원자가 오셨음을 이야기했고 그것을 보러 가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 메시아가 온 것을 눈으로 봤습니다. 우리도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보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가운데 믿는 자들이 넘어지고 힘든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믿음 가운데 절망하고 아파하는 거 충분히 이해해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의 본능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이 문제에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그대로 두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자녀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같고. 그러나 들판의 목자들이 예수님 오신 것을 눈으로 목격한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눈으로 보게 하고 만지고 듣게 하고 교제케 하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었습니다. 시내산 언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보고자 궁금해서 호기심에 서로 막 밀쳤을 때 하나님이 경고합니다. 나에게 가까이 오게 하지 마라. 충돌하여 죽을까 하노라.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만지고 듣고 보고 누릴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심지어 제가 설교했던 도마는 예수님의 손바닥, 구멍난 손바닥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뚫린 옆구리에 손을 대어 보면서 예수님을 직접 만지고 누렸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반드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의 내면 가운데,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우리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을 그래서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것 가운데 찬양할 줄 믿습니다. 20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국 인생의 막장 끝자락에 있었던 절망했던 목자들, 외로웠던 목자들, 힘들었던 목자들, 이 목자들은 하나님을 보고 직접 경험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우리 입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근데 그것은 억지로 끌어내는 찬양은 아니에요.
저는 사실 이렇게 좀 억지로 찬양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터져 나오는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절망, 탄식밖에 할 것이 없었던 목자들의 입에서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이 나오는 주인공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절망의 목자들이 찬양하는 주인공이 됐으면 우리의 인생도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슬람권에 선교를 갔습니다. 이슬람권 선교는 일반 국가들 선교보다 쉽지 않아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몇 번의 선교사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몇몇 자매들이 입지 말라는 옷을 입었어요. 그래서 그 마을에서 굉장히 위험스러운 상황들에 노출이 됐고 저희들의 선교는 모든 것이 멈추고 숙소 밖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숙소 밖을 나갈 수 없는데 초청, 한국 문화 초청으로 포장은 했지만 전도 초청 잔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게 달라고 기도했는데 또 선교사님 생각은 다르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주목받으면 굉장히 쉽지 않대요. 그래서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었는데 그 다음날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는지 마을을 두 바퀴를 돌 정도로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자매들의 그 조금 불편한 옷 때문에 굉장히 우리를 위해하려고 했던 마을의 사람들이 오히려 아무 말 없이 그 행사들을 도와주고 그 행사의 버젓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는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그것들을 도와주고 예수 이름이 그 땅에 선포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한계 가운데 승리케 하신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목격하고 나서 우리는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우리 입에서 찬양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조금 고난이 있어도 기뻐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우리 하나님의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심을 우리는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문제 가운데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심이 온 세상의 평화와 영광과 기쁨이 되는 것 가운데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들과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셨습니다. 행복한 성탄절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나는 그래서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경험하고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이름을 찬양하는 참된 전인격적 찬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터져 나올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셨기에 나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